안녕.
안녕.
오. <laughs>
<laughs>
와이프 오늘 알파벳 해야 된다, 그지?
네.
어. 십 년 전에 약속하고 이제야 지키기 시작하는 거네, 그지?
네, 맞아요.
잘못했습니다.
그래요. 똑바로 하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부터 <laughs> 이 사람을 영어 천재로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안 돼.
<laughs> 가능해, 돼.
천재는. <laughs> 아니야.
내 제자보단 똑똑해져야지. 걸?
그럴 수 있을까?
할 수 있어. 너한테 더 투자를 많이 할 거니까. <laughs> 오케이.
알았어. 어.
자, 이제 알파벳 첫 번째 A.
에이.
A. <laughs> A는 무슨 소리가 나면 잘 들어봐.
우. <laughs> 응.
어, 아, 에, 어, I, A.
어. 아. 에. 어. 아이. 에이.
오, good.
오, 그.
바보 바보.
<laughs>
<laughs> 자, 그랬을 때 얘는 모음이다.
음. 음.
모음이 뭔 줄 알아?
모음은 가나다라. 아, 기역니은.
아니지.
기역니은. 모음이
괜찮아, 여자.
자음이 아야어여고 모음이
아니야, 그거 안 돼. 그렇게 반대로 되는 편지.
<laughs>
<laughs> 자,
자, 됐다. <laughs>
자, 모음이 뭔 줄 알아?
모음,
이게 한자어야, 한자어. 모가 무슨 모야?
모음, 어미모, 응,
엄마지. 엄마가 애들 데리고 다녀야 되지.
응,
영어나 어느 언어든지 모음은 자음을 끌고 다녀.
응, 응,
자음이 그가 뜨가 이가 이런 거고, 모음이 아, 오, 이, 아, 이, 에, 오, 이, 막 이런, 아, 이, 우, 에, 오 이런 거야.
응, 응. 저기 보고 해.
아, 이, 우, 에, 오 이런 게 모음이라고 하는 거거든.
아, 이, 우, 에, 우. 응,
자, 그랬을 때 나중에 보면은 어, 자음하고 모음하고 섞여야지만 소리가 나야 돼요.
응, 응. 네.
음, 그러면 일단 아 나왔다.
아, 아, 쉽다.
아 쉽다. 아.
<laughs> 거짓말.
그러면 연습해 보고 <laughs> 에, 어, 에이, 아이.
<laughs> 에, 어, 에이, 아이, 오, 구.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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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러면 에 소리부터 한번, 에가 제일 많이 나거든.
응, 응.
음, 그럼 한번 해볼게. 우리 가방, 가방, 우리 와이프 가방.
백,
음, bag.
백,
음, bag.
백,
음, 택시가 혹시 다른 영어로 뭔 줄 알아?
캡, <laughs> 캡.
cab. <laughs> cab. 음, 그 다음에 A 소리가 또 나는 게 있지? 일월 달은 January.
A,
따라해볼까? January.
January,
그 다음에 이월 달은 February.
February,
그 다음에 March.
March,
여기 보면 아 소리 났지. March 났지, 그지?
March, 음.
그치? April.
April,
그 다음에 May.
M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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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
May, May, May. A 소리가 여기서 나.
음.
오케이? 다른 건 또 다 배워볼게. 자, 이제 다음 게 뭐지?
네. 유월,
말고 말고 A 다음에
그럼 B.
B. <laughs> 주먹 두 개 들어가니까 이게 B를 잘 봐.
B.
B가 뭐냐면은 붙어야 돼, 이렇게.
응, 응, 응,
뭐가 붙어야 되냐면은 입술이 두 개가 붙어야 돼.
응.
그래서 소리가 어떻게 나냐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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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소리가 나야 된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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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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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여기 조심할 게, 내가 연습할 때 일부러 아빠를 할 거거든.
네. 응,
이게 끝에 소리를 up으로 내야 되고 시작 소리를 b로 내야 돼.
응. 빠,
up, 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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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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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Money, money, money. 아빠.
없어, 없어, 없어. <laughs> 자, 그랬을 때 우리 어 노란색 먹는 과일 이름 뭐지?
응. 레몬.
아, 그것도 맞네. <laughs> 근데 B로 시작해야 돼.
<laughs> 응. Banana.
Banana.
응.
이랬을 때 바나나 하면 안 되고 banana. <laughs> 이제 살살 약하게 해서 banana.
Banana. Banana.
어, 이제 B.
배.
어, 그 다음에 이제 B 소리를 내야 되는데, 오, 여기서 한번 해볼게.
응. 응. 응.
아까 전에 택시가 뭐라고?
Cap.
Cab.
Cap.
Cab.
Cap.
음, 그렇지.
응.
그리고 우리 꽃게, 먹는 꽃게가 뭔 줄 알아?
Cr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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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b.
Cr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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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b.
Crab, crab. Crab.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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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되면 뭐가 되는 줄 알아?
Crab. Crab. 응? 몰라?
Crab은 꽃게잖아.
응.
Grab 하면 잡다야.
아, crab, crab.
어, 오, 예. <laughs> 하이파이브.
<laughs> Crab, crab.
Crab, grab, crab, grab.
Crab, crab. <laughs>
<laughs> 되게 재밌다, 이 뿡뿡. <laughs> 이제 끝나간다.
음.
이제 좀 이따가 이제 C 넘어가자.
음. 음.
응. 근데 엄 C에서 만나요.
C에서 만나요.
그러면 C, C, couple.
C. 띵. <laughs>
<laughs> C는 C 같은 경우에는 소리가 크게 두 개로 난다.
응. 응.
크게 두 개로 나는 게 뭐냐면은 크, 으크, 으크, 이크, 에크.
크테. 크테. 이크, 이크. <laughs>
그 다음에 나는 소리가 뭐냐면은 이렇게 새는 소리가 많이 나.
모기약 뿌리는 거 아니야?
<laughs> 그 비슷한 소리가 나. 자, 그랬을 때 아까 전에 우리 <laughs>
<laughs>
아우치. 아까 전에 우리 캡 했지, 캡.
캡.
P 소리라면 캡 하면 모자, 그지?
캡 모자.
응, 그 다음에 택시는 cab.
응. Cap.
응, cap 하지 말고 cab.
Cap.
응, 응.
Cap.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이 커피랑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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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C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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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그 커피. 커피.
그치? 그 다음에 아까 커피랑 뭐 같이 먹었지 우리가?
음. 케이크.
케 오, 하이파이브.
음. <laughs> 케이크.
이게 우리가 한국 사람들 보통 케이크 하잖아.
음, 케이크.
외국에 가서 어, 치즈 케이크 주세요 하면은 살 수 있을까?
못 사?
그게 소주 일 병 주세요 하는 사람들 말을 알아 그거 알아듣는 사람들, 아, 이 사람 한국 사람이구나.
먹고 싶은데.
그래갖고 치즈 케이크 드리는데 아닌 경우에는 그렇게 발음하면 안 된다.
음.
그래서 케이크 하면 못 알아들어.
케이크 바디랭귀지 하면 되잖아.
케이크 이렇게 말해. <laughs> 그래서 으크 해야 돼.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응, 윽 해야 돼. 윽. 응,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응. 그 다음에 우리 요거 돈 낼 때 쓰는 거 이거 요걸 뭐라 그러지?
<laughs> 음. 카드? 카드.
음, 카드 하면 안 돼.
카.
좀 이따 배울 건데 D 소리도 으뜨.
드.
Card,
카.
card,
카.
card.
카.
응, 그치?
카.
일단 C부터 마무리를 해보자.
카. 네.
여기서 크 소리는 되게 쉽지.
응.
이제 스 소리를 내야 되는데 그 여기 안에 들은 이 딱딱한 거 이름을 뭐라 그러지?
응. 얼음.
얼음을 이제 뭐라 그래?
Ice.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잖아, 그지?
응.
아이스 주세요 해도 못 알아듣는다?
응.
그래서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몰라.
Ice.
Ice.
소리만 내면 돼. 스 할 필요 없고 Ice, Ice, <laughs>
Ice. Ice. <laughs> 어, 되게 럭셔리한 눈썹 해야 돼. Ice.
Ice, ice.
Ice. <laughs>
<laughs> 그리고 우리 자전거 타는 걸 뭐라 그래? 자전거, 자전거.
Bike.
그것도 괜찮은데 그거 말고 말고 무슨 선수라 그러잖아.
사이클.
그렇죠? 사이클.
사이클.
사이클도 C로 시작하잖아, 그지?
사이클.
그리고 크까지 나지. 사이클.
사이클.
그것도 스 소리도 나고 크 소리도 나는 거요.
음.
브라보.
브라보.
그지? 응.
음.
그리고 이제 D 가볼까?
D.
D.
음.
D는 무슨 소리가 나냐면 따라해봐. 어떠, 어떠, 어떠.
어따, 어따, 어따.
엇,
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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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따.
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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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 어떠.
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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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따.
이렇게 소리가 나는데
어따, 어따, 어따.
어, 그만해요. 우리 좀 채통을 지키게 해야지. 자, 그랬을 때 이제 D, D.
Did.
어, 그지? D 소리가 나고 으, 어, 그래서 자, 아까 전에 우리 얼음 중에서 진짜 차가운 얼음 있잖아.
음.
아이스크림 사면 들어가 있는 거.
Very cold.
Very cold. Cold 해도 안 된다. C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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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하고 싶어.
아, 짧게 짧게. Cold.
아, cold.
음.
어.
그렇게 나오는 거야.
아.
근데 아이, 아이스 중에서 이제 연기 나는 아이스 있잖아. 되게 시원한 거.
드라이 아이스?
응, 드라이 아주 어, dry.
<laughs> Dry.
Dry ice.
Dry ice.
그 dry ice.
으, dry, 오, dry ice.
<laughs> 드라이 아이스 아니고 dry ice.
<laughs> Dry ice.
오, 오, 좋아요. 그 다음에 food 하지 말고 음식 음식을 뭐라 그러지 우리가?
음, Good job. <laughs> Food.
Food 하면 안 돼.
Food.
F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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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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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od,
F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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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뜨, 으뜨, 으뜨. <laughs>
food, good, good, good.
Good. Good. Good.
그치? 으 하고 끝나는 거예요.
Good.
하이파이.
High five.
E는 easy.
이, 뀨. <laughs> 음.
E는 이 소리, 어, 에, 어, 이렇게 소리가 나.
이, 어, 에, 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으 소리가 나는 거를 좀 오해를 많이 하거든.
음, 음,
E는 으 소리가 나는 경우가 거의 드물어.
음,
그래서 으 소리를 안 내도록 조심합니다.
네.
좋습니다.
음, 음,
음. 음. 자, 그랬을 때 E로 쓸 수 있는 거.
음,
우리 저기 저수지에 있는 뱀처럼 생긴 생선을 뭐라 그러는 줄 알아?
음, 음. 장어, 장어.
장어. 장어를 영어로 뭐라 그러기?
맛있어요.
<laughs> 멋있어요.
응.
스태미나.
<laughs>
<laughs> 그 징그럽지. 아, 외국인들은 되게 징그러.
어,
뱀 먹는 것 같잖아.
응.
그래서 어떻게 읽느냐? eel.
일, 이, 일,
일이 많구만. 일, r 하면 안 돼. eel.
일.
일이 많구만.
일이 많구만.
<laughs> eel.
일.
오, very good.
Very good.
그치. 그 다음에 또 그것도 very 있잖아. Very.
Very,
어? 에 소리 나지.
very,
아, very. 입술 타면 안 돼요. Very.
very, very, <laughs> very.
그치, very. <laughs> 에 소리가 나요.
터키, very, Levy, <laughs> very.
<laughs> Very. 이빨이 보여야 돼요. 입이, 이빨이 보여야 돼요. 이빨이 보여야 very, very, very.
<laughs> 음, 음.
<laughs> 그 다음에 우리가 말하는 것 중에서 예를, 예를 들어서 만들다라는 얘기 있지.
네, 네. Make, makes,
Make. Makes도 되고 make도 되고 make 있는데 이게 K하고 E로 끝나거든?
음, make. 음, 음,
근데 우리가 간혹 가다가 make 하고 그지?
음, 음, make.
어, 케이크 이렇게 썼잖아.
음, 음, 케이크 맛있지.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 그랬지.
음,
그래서 아까 케이크, 케이크를 어떻게 발음했지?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E로 끝나더라도 으 소리를 안 내요.
음, 네,
그랬을 때 E로 끝나면 뭐냐면은 끝에 있는 자음을 조금만 더 강조를 해주자.
네.
그래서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그쵸? 그 다음에 어, 또 뭐가 있냐면은 어, 우리 핸드폰에 뭐
네, 네.
묵음 소리 안 나는 모드, 진동 모드, 모드라는 거 있잖아.
진동 모드, 무음 모드.
모드.
네.
모드도 모드 하면 못 알아듣는다?
모드.
<laughs> 그렇게 하면 알아들어.
<laughs> 모드.
어, 우리가 드라고 안 하고 모드, 드, 드, 모드, 모드, 그지?
<laughs> 모드. 모드. 모드.
드, 드, 모드, 드 이렇게 그냥 자음만 조금만 세게 강조만 해주면은 디이라든지 뭐 케이이라든지 뭐 씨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S, K, D 이렇게만 내주면 된다는 소리예요.
<laughs> 모드. 모드. 음. 잘 들으셨죠?
잘 들으셨죠?
<laughs>
<laughs> 그 다음에 F, F, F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F 모양새를 봐봐.
F. F.
모양새가 이게 밑에가 안 닿아 있잖아, 그지? 이거는 F는 절대로 입, 입술끼리 닿으면 안 돼요.
음.
B는 무조건 닿아야 됐었는데 F는 절대로 입술끼리 닿으면 안 되고 절대로 안 돼요.
음. 절대로 안 돼요. F.
F <laughs> 이빨에 입술을 붙이면 돼요.
난 건지.
파, 파, 파.
<laughs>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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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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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 소리가 나야 돼요. 그랬을 때 여기 아파 <laughs> 이렇게 해서 입술하고 이빨하고 붙인 다음에 우리 우리 꽃을 뭐라 그러죠?
아파. 아파, 아파. 음. Flower.
아이고 큰일 났죠? 입술 닿았죠? 자, 입술 절대로 닿으면 안 돼.
네.
Flower는 오케이.
Flower. <laughs> Flower.
Flower. <laughs> Flower.
<laughs> Flower.
Very good.
I'm flower. <laughs> 아, flower.
<laughs> 벌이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바보라고도 할 수 있지.
바보.
Fool.
Fool.
응. 그 다음에 fool을 그리고 또 수영장을 뭐라 그러는 줄 알아?
Fool. Pool.
그치. Full하고 pool하고 발음 조심해야 된다.
음.
Pool은 입술이 닿아요. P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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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ol.
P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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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ol.
그 다음에 바보, fool.
Pool.
그치. 입이 완전히 다르죠. 그죠? 이렇게 다른 거예요. 조심하세요. 안녕.